구래점 사장님께서 또 아연 방청까지 해줘버렸네. 제발 불리면 빨리 퇴근인데.
그냥 부러져 버렸네.
커졌네. 우리 서대문 지프 우리 장인 사장님 만나서 정품에 들어가는 미제 스크린과 독일천 이용해서 패턴 스티치들 나중에 우리 영상 또 보겠지만 아주 깔끔하게 됐어요.
기가 막혀.
너무 좋고 이쪽 처졌던 부분은 제가 어느 정도 교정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다음에 한번 다 완성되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정리했는데 이제 마지막 마무리로는 실내 저기 이제 기어 박스 부분이라든지 뭐 가죽 기어 부츠, 사이드 브레이크 부츠, 대시보드 세척해서 좀 깨끗해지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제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 그다음 각종 조명류들 이런 것들 싹 다 분해하고 실내 카페트라든지 그다음 녹슨 부분, rust 부분 약간 녹환화 시켜가지고 도장까지 해가지고 마무리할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마지막 디테일을 살리면 좀 되겠죠. 그다음 휠이 조금 애매한데 타이어가 너무 상태가 좋아서 그냥 이걸 유지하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 요거는 나중에 다 끝내놓고 봐서 아니다 싶으면은 신월동에 있는 전 대표님 또 괴롭히러 한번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올게요. 말은 쉬운데 사실은 시간이 꽤 오래 걸려요. 아 참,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거 A 포스트 실이라고 하는데 요 부분, 아 이제 이거 다 해가지고 깨끗해졌고 요 안쪽에도 어느 정도 보강해서 비새는 건 없는데 이게 너무 안 예뻐요. 지금 국내는 재고가 없기 때문에 SJ 스포츠카라는 쪽에다 우리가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작하면 그거 받아서 저까지 하면 어느 정도 타고 다녀도 부끄럽지 않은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 아무튼 하다 보면 더 많이 나올 거야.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늘의 미션은 엘란 복원 몇 탄인지 모르겠지만 썬팅을 좀 다시 하러 덱스워시 구래점에 왔습니다. 실장님 덩치가 더 좋아진 것 같은데 막 운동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 <laughs> 이제 이렇게 커버링을 하고 썬팅을 할 건데 얘는 문이 두 짝이니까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겠죠, 그죠?
아, 네, 금방 하셨어요.
아, 네. 예전에 투스카니는 제가 했는데 전문가한테 의뢰하러 왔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차?
유튜브만 보던 거 실제로 보니까 이쁘네요.
그냥 슥 지나가면은 괜찮죠, 그죠?
네.
자세히 보지 않고. <laughs>
아우, 진짜 지나가면 다 쳐다볼 것 같아서.
쳐다는 많이 봐요. 그래서 썬팅을 하는 거야. 뚜껑을 열어야지 또.
아, 이게 전자동, 수동인가?
수동이죠, 수동. 수동.
I'd settle for nothing. As long as we can keep the fire. I'll do whatever you do. Follow you anywhere. If our chances are getting brighter. But I want you to know I can't help but this.
이건 지금 사장님 패턴이 없어가지고 직접 만드셔야 되는 거네요, 그죠?
네, 이제 너무 오래된 차라서 유리 모양대로 이제 수작업을 해서, 예.
아, 그렇죠. Shaving. 이 필름이 어디 거라고요?
레이노 S9이란 제품, 예.
No. 아, S9. 차 가격에 비해서 너무 비싼 거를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시인성도 좀 좋아야 되고 요즘 볕이 너무 세기 때문에 15%예요.
<laughs> 그렇죠. 몇 프로예요, 얘가 지금? 15%.
예.
이게 차가 낮다 보니까 뒤에 이제 SUV 같은 거 오면 눈이 너무 부신 거야.
<laughs>
<laughs> 도움 요청을 하러 왔지, 여기. 우리 김포 구례 인근에 사시는 분들은 한 번씩 오셔가지고, 여기 사장님도 리스토어에 일가견이 있어요. 저쪽 보면 나중에 갤로퍼를 한번 찍어갈까? 시청자분들 갤로퍼 좋아하는데 저 차 갤로퍼가 본인이 다 restore한 차거든. 실력자입니다. 강석태 사장님이죠? 잠깐만, 내 이름 맨날 헷갈리네.
맞아요.
맞죠? 썬팅, 광택, 유리막, 뭐 실내 클리닝, 가죽 시트, 뭐 천장, 뭐 trimming 뭐 이런 걸 다 하시더라고. wrapping까지 이제, 그죠?
네.
<laughs> 이게 차가 26살 되다 보니까 이제 필름 성형하는 기계가 있는데 없어서 이렇게 저 수작업으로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라운드 치는 거죠, 지금? 라운드 치신 거죠?
네. 이제 라운드 작업하고.
사장님, 좀 오래된 차 와도 반갑게 받아주실 거죠?
아니, 그럼요.
<laughs> 덱스 형이 검증한 매장이니까 검색하는 방법 해가지고 알려놔 주세요.
Was gonna give you more time forever. Know what they say, only time will tell. You know what they say, it never really
못 올리겠는데? <laughs> 너무 행이 짧아갖고.
하우스 부식 같은 게 없어요.
네, 그건 괜찮더라고. 생각보다 여기 잭포인트도 다 삭은 차들 엄청 많거든, 이 차가. 자, 온 김에 좀 시간이 돼서 이거 머플러가 털렸어. 저속에서는 괜찮은데 3500rpm 넘어가면은 짜라라라라락 막. 오늘의 미션 요거다, 요거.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 저거. 황동기 유물시대에 또 뭔가 또 <laughs> 그래서 저거를 뭐 안 되면 뭐 절단시켜야지 뭐. 자, 이게 순정 정품 머플러를 제가 어렵게 공수했는데 요즘 차들 머플러 순정 이렇게 나오면 아마 되게 컴플레인 걸릴 건데 이 시대에는 다 이렇게 되어 있어. 그래갖고 정품이다. 새 거고. 그래서 우리 주거래처인 대구의 유일GP 상무님께서 택배로 보내주셨어요. 금액은 8만 뭐 몇천 원 정도 해. 제발 잘 풀리면 빨리 퇴근인데. 아, <laughs> oh my god.
그냥 부러져 버리네.
큰일 났다. 붙었다, 씨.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그럼 바퀴를 떼고 글라이더로 이쪽으로 넣는 게 낫지 않으세요?
그쪽에서 한 번에 그냥 그래도 되겠네. 헛돌기도 헛돌았고 지금 완전히 녹슬어갖고 얘랑 얘랑 붙어버렸어. <laughs> 끊었다. 이 소리야. 잘 가. <laughs> 입 커졌네. 하나 나왔다. 하나 뺐어요. 이쪽도 잘라버려야겠다. 토크를 한번 줘버리면 좋긴 좋은데.
이게, 아니, 이게 역탭인데 어차피 반대쪽 잘라놔서 걸려서 대기만 하면은
한 번만 딱 돌리면.
그냥 또 부러질 거예요, 아마 같이.
오케이, 오케이. 되겠다, 이걸로. 8분의 3인치가 있어야 되네.
인간적으로 이 정도면 더 나와야 되는데.
사람이 아니문이다.
드릴 있어요, 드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어. 힘들 뿐이지. 되게 오랫동안 이 차에 있었을 텐데 안 나오고 싶은가 봐. 질긴 놈이네. 주배를 들어라 이거 해야 되네. <laughs> 이 새끼. 역시 실력자야. 감사합니다. 아, 또 빼는 동안 또 우리 구래점 사장님께서 또 아연 방청까지 해줘버렸네. 요즘 머플러 같다 이제, 그지? 한번 맞춰볼까요? 가스켓이 지금 준비가 안 돼서 일단 오늘은 조립하고 다음에 가스켓 준비해서 꼽도록 하겠습니다. 가죽으로 해놓고, 아, 이거 리프트 없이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할 뻔했다, 그지? <laughs> 기어 들어가서 했으면 아마 사망각이었는데, 사망각? 이런 거는 전문 매장에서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아. 자, 이로써 오늘의 미션은 끝났습니다. 아, 26년 동안 녹이 슬면서 rust가 되면서 이제 철기에서 붙어있던 이 볼트와 너트 빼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러니까 사실 요즘 차들은 엄청 쉬워요. 잘 빠지니까. 근데 오래된 차들이 이런 문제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터진 머플러 자글거리는 소리는 이제 고RPM에서 안 나요. 이제 한번 달릴 준비를 한번 해보고 달려봐야겠어. 또 한 가지, 이제 soft top 깨끗해졌는데 거기다 썬팅까지 이제 측면에서 들어오는 빛이 충분히 잘 차단이 될 것 같다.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 보기, 댓글도 많이 달아주십시오. 제가 댓글 다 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덱스 형이었습니다. 바꾸길 잘했다. 색깔 보니까, 그지?
이 차는 진짜 아까워요. 엔진이 아까워.
애프터마켓 상품을 샀는데 맞다고 했는데 보면 사이즈 이렇게 완전히 틀리지.
허허, 이게 부러져 있네.
포크가 문제가 생긴 상태로 꽂혀 있었어. 하마터면 길 가다가 밑으로 빵 터질 뻔했네요. 클럽 엘란의 금손 하나를 저한테 선물을 주셨습니다. 코끼리 같다, 그지? 코끼리 얼굴 같잖아, 그지? 곧 이제 와이프가 집 나가라고 그럴 것 같아요. <laughs>